찬송가 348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찬양드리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도 주 앞에 나옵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권능에 동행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하소서. 문제가 이제 해결하소서. 눌린 자 자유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하는 복된 시간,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놀라운 주님의 성령의 바람이 불어 이 땅 가운데 절망과 두려움과 공포로 얼어있는 이 땅 가운데 주의 놀라운 희망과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채워주시고 아름답고 복되고 존귀케 하시옵소서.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를 예수 믿고 구원받아 이 어려운 난국을 주님이시는 지혜로 능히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울러 아버지 북한의 악한 정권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지금 전쟁을 또 아버지 전쟁 가운데 있는 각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통치의 은혜가 임하여서 아버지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며 세계 평화를 위해서 그들이 스스로가 참으로 자제하고 멈추며 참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정의를 이 땅 가운데, 공의를 이 땅 가운데 물같이 하수같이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특별히 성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 은혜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또 주일을 맞이합니다. 하나님 주일을 아버지 복되고 존귀하게 보낼 그러한 준비의 마음이 우리 안에 하나님 그 주님을 영접하는 마음이 심령 가운데 믿음이 심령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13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랴? 누가 능히 이 짐승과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에 있느니라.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는 백전백태라는 백전불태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손자병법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자신을 알고 남을 알면 내가 절대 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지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실제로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살아갈 때 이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우리를 하여금 이 세상을 읽게 하는 놀라운 지혜를 주고 있다는 거죠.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중요한 건 하늘에서 쫓겨난 그 사탄이 땅으로 내려왔을 때 결국 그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하수인이 있었는데 이 바다라는 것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나 중근동 사람들에게 있어서 바다는 한마디로 악한 세력이 나온 사탄이 나온 세력이라. 그래서 리워야단이니 뭐니 이런 어떤 그런 그 뱀이나 이런 것들이 이 용, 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것을 우리가 그 비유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보니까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머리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즉 뭐예요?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어떤가 보니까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적그리스도인데 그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표범 같다 이런 얘기는 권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정치적 권력을 갖고, 아까 정치적 권력을 갖고 태어난 어떤 그러한 권세를 받은 그런 적그리스도인데, 근데 그 머리 하나가 죽게 됐어요. 근데 죽게 된 것 같더니 그랬단 말이에요. 죽지는 않았는데 죽은 것 같이 뭐 어떤 큰 상처를 입었거나 그랬겠죠. 그런데 그것이 상처가 나음으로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사실 뭐 죽을 병에 걸렸다가 예를 들면 뭐 암살을 당할 수도 있겠죠. 뭐 그런 여러 가지 일들로 말미암아 죽을 줄 알았는데 살아난 거예요. 근데 그것을 갖다 이상하게, 사실 이상하게 여길 건 없죠. 그가 그를 살리기 위해서 얼마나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겠습니까마는 그것을 사람들은 굉장히 신격화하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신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벤져스라는 뭐 이렇게 그런 어벤져스급, 예를 들어 흔히 말해서 뛰어난 어떤 초능력자들이 나타나서 어떤 그 세상의 정의를 세우는 것 같고 뭐 이런 것들 드라마를 참 좋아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어떤 그 별것 아닌 일인데 사실은 살아날 수도 있죠. 근데 살아날 수도 있는데 그것을 굉장히 신격화할 뿐만 아니라 놀랍게 여겼다고 했어요. 용이 짐승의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랴, 누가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심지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짐승 같은 사람이, 짐승 같은 이런, 그리고 이처럼 이렇게 신통방통한 자가 어디 있느냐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서 5절에 얘기하죠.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하는 말하는 입을 받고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결국엔 뭐예요? 42달이라는 거. 한 때, 두 때, 세 때. 즉 3년, 3년 반의 세월을 그가 받게 되는데, 그런 권세를 받았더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근데 그가 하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하나님에 대해서 비방하는. 그러니까 아무리 권세가 옳고 권세가 보기에 괜찮아 보여도 특별해 보여도 그에게는 뭐가 없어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했다는 거예요. 신성모독의 삶을, 신성모독의 발언을 결코 그냥 쉽게 쉽게 막 내뱉는 그런. 또 보니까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다 했어요.
교회가 굉장히 고통을 당하고 싸움을 해서 결국 그에게 질 거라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게 어떤 게 42달까지라는 거예요. 그때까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권세가 갖고 있는 것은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악한 권세가 아무리 우리가 볼 때 그것이 끝이 없을 것 같아도 사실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그것은 마치 없었던 것 같이, 그것이 마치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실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무릎 꿇고 경배하는 자들의 정체는 무엇이냐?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부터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하나님의 택함 받지 않은 백성들은 다 그에게 경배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나타났을 때 우리는 아, 우리가 이것이 끝이다라고 할 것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심히 가까웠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작품의 어떤 전쟁의 상태를 우리가 보면서 그 배후에 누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사실은 너무 간단하게 몇 사람들의 이름을 들을 수가 있어요. 너무 쉽게 얘기하면 그런 사람들의 이름, 그들은 하나님 사람을 우습게 여겨요. 사람 죽이는 거에 대해서 죄책감이 없어요. 다 자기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라면 사람들은 얼마든지 죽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얼마나 무서운 사람들인지 몰라요. 이어서 두 번째, 그럴 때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때 이기는 것은 믿음과 인내로 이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보니까 두 번째 이제 또 다른 짐승이 또 하나 나와요. 보니까 내가 보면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랬어요. 이 정체는 뭐예요? 보니까 어린 양처럼, 이게 한마디로 어린 양처럼 말한다는 건 뭐예요? 어린 양 같이 생겼어요. 근데 어린 양은 아니죠. 이 어린 양은 예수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아닌데 이 사람 마치, 그러니까 이 나타나는 권력의 특징은 뭘까요? 종교적이라는 거예요. 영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뭐예요? 말은 용처럼 말을 하더라. 말 잘한다는 거예요. 입만 동동 뜬다는 거예요. 참으로 우리가 볼 때 이 말로, 그래서 요즘 시대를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차라리 정치 권력, 그러니까 국회를 없애고 그것을 AI로 대체해라. 차라리 객관성이 있지 않겠느냐.
어쩌면 굉장히 일리 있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입으로는 뭐 안 되는 게 없어요. 근데 실제로는 되는 게 없는. 그러니까 참 저는 이렇게 보면서 참 정치인들의 어떤 그런, 그러니까 보니까 그 세상에 있는 직업 중에 가장 믿지 못할 직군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정치인이 제일이더라고. 제일 번째예요. 이 사람들 말은 믿으면 안 된다는데 사람들은 또 그 사람들도 찍어요. 이런 거 보면 참 어떤 면에서 참 아이러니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 짐승이 그가 왜 그렇게 득세하느냐? 12절에 보니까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 하나. 결국 이가 하는 것이 뭐예요? 아까 용을, 그리고 그 다음 죽었다 살아나는 그 정치 권력을, 그리고 또 자기를 높이게 하는 그런 것들, 심지어 큰 이적을 행하는데 보니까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우상까지 만들라고 그래요 지금. 그런 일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짐승의 우상에 경배하지 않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상관없이 죽이는 거예요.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왜? 자기의 권력을 유지한 하나의 수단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의 특징은 그거예요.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은 사람의 생명. 사실 사람이 얼마나 소중해요. 천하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참 보시기에 좋았다는 그 사람을 죽이는데 전혀 가책이 없어요. 15절에 보니까 그가 권세를 받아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줘. 하다못해 우상을 만드는데 그 우상에게 생기를, 요즘은 뭐 AI도 나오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 그러니까 우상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한 자는 몇이든지 다 죽게, 역시 똑같은 얘기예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아까 그랬잖아요. 경배하지 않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하는 것처럼 다 그렇게 죽이게 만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가 모든 자, 16절에 모든 자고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 무슨 표를 받게 해요? 666이라는 표를 받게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니 곧 그 이름의 수라 라고 했어요. 요즘은 지금 이것을 이렇게 실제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연구하고 지금도 사람들의 몸에 칩을 집어넣어서 모든 조건을, 사실 그 칩을 집어넣지 않으면 장사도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이 정치, 이 종교적 권력에는 뭐가 있냐면 경제적까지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17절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니 그 이름의 수라. 그래서 뭐 몸에 베리칩을 넣느니 뭐니 뭐 물론 베리칩 그것이 편리한 건 아니지만 그것이 그 순간에 그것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그 사람은 모든 수가 거기에 잡혀지게 돼 있어요. 빅데이터라는 게 있잖아요. 데이터에 잡혀진다는 거죠. 과거에는 그런 처리를 못했는데 지금은 점점 갈수록 속도가 빨라져서 순식간에 처리하는 기술들이 지금 개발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문명의 어떤 한 이면에 숨어있는 어떤 사탄적인 요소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 66이라는 숫자의 특징이 뭐예요? 사람의 수라는 거예요. 사람의 수, 하나님의 수가 아니라는 거죠. 그럴듯한데 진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문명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해도 그 과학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줄 수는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들은 그걸로 해결하지 못하는 것, 마음에, 심령에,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직면하게 되는데, 하나님께로 받은 바 생명, 질병, 이런 어떤 그런 이런 알력다툼, 이런 것은 해결하지 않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이 믿음과 인내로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그 끝이 곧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예배를 드리는 모든 자들에게 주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때를 분별하는 지혜로 어려운 때 가운데 인내와 믿음으로 능히 승리하는 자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